이병철 회장이 1938년 삼성이라고 하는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무역업체에 불과했는데요. 그는 한국 전쟁을 겪으면서 사업을 유지하기 어려웠고 일본의 기업들에 밀려서 이제 생존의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1970년대, 80년대에 이르러서는 일본과 미국의 기업들이 전자산업을 장악하고 있었고 삼성은 세계 시장에서 제대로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특히 반도체 사업에 뛰어들었을 때에는 많은 외국 전문가들이 한국 기업이 반도체를 만든다고, 한국 기업이 반도체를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웃기는 일이 아닌가, 그렇게 조롱하고 비난하였습니다. 그러나 삼성은 끊임없는 연구와 혁신을 거듭하면서 마침내 이 반도체 사업에서 글로벌 1위가 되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SK 하이닉스나 대만의 TSMC에 밀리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1990년대 이후에 이 삼성전자는 스마트폰뿐만이 아니라 반도체 산업뿐만이 아니라 스마트폰 사업과 그리고 여러 가지 이 기술로 인하여서 세계적인 기업이 되었습니다. 2020년을 넘었을 때에는 2020년대에는 반도체뿐만 아니라 디스플레이 분야와 가전 그리고 이 스마트폰 분야에서 특별히 이 세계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삼성은 오늘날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실패와 또 이 도전과 인내 속에서 이 세계적인 기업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삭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 해에 100배가 넘는 결실이라고 하는 엄청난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이삭을 보면 어떻습니까? 가는 곳마다 실패를 경험하였습니다. 다툼과 대적으로부터의 삶의 터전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믿으면 복 받는다고 해놓고 왜 이렇게 힘든 인생을 살게 하십니까? 오늘 이삭이 겪은 이 우물 이야기는 <clears throat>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해 찾아 나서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길로 나아가기 위한 이 영적인 진리를 담고 있는 그러한 스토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평안으로 나아가는 여정, 그 과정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대단히 의미 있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금 거시적으로 보면 지금은 이 이삭이 가나안 땅을 얻기 위한, 그리고 그곳에서 번성하게 될 이스라엘 민족을 준비하시는 이 하나님의 이야기이지만, 조금 좁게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면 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에서의 백성들을 준비하시는 이야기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여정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참된 위로와 소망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삭은 이 가나안 땅에서 가장 남단 서쪽에 있었던 이 그랄이라는 땅에서 오늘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이 그랄 지역은 지리적으로 굉장히 건조할 뿐만 아니라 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터를 잡고 살아갈 수 있는 조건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삭은 이곳에서 농사를 짓기 위해 우물을 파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한 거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이 땅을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12절에 농사를 지었는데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13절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큰 부자, 거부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부자가 되었을까요? 얼마나 부자가 되었다고 적혀 있죠? 13절에? 12절에? 네, 그 해에만 100배의 결실을 맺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건조한 땅, 물이 없는 그곳에서 이삭이 어떻게 한 해에만 100배의 결실을 맺을 수가 있었을까요? 우리 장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인프라가 없고 이 주변에 유동인구가 없는 그런 곳에서 장사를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 한 해에 100배나 되는 결실을 인간적으로 맺을 수 있을까요? 맺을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다른 것에서 그 이유를 찾는 것이 아니라 그가 어떻게 100배나 되는 결실을 맺을 수 있었는가? 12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죠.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라는 이 구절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께서 이러한 복을 주셔서 그곳에서 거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랄 사람들은 그곳에 이 블레셋, 지금의 이스라엘 당시 블레셋 그런 지역인데 그 블레셋의 그랄 목자들은 그 거부가 된 이삭을 질투하고 시기해서 그가 발견한 우물들을 다시 메워버립니다. 메꿔버립니다. 그리고 이삭의 가족들을 다 내쫓기까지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하나님의 축복이 때로는 우리의 삶에 새로운 도전을 줄 수도 있고 갈등을 일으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우물을 발견하고 좋은 삶의 터전을 이사를 하고 좋은 곳에서 자리를 잡는다 해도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살아오면서 받았던 은혜와 축복을 한번 헤아려 보시죠. 우리의 직업과 건강과 가정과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우리가 예배 때마다 고백하면서도 또 어떻습니까? 모든 것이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죠. 예수 믿으면 무조건 잘 된다. 교회 가면 무조건 병 낫고 부자 된다더라. 그런 말씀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이 성경에서 딱 그 결과만 떼가지고 그 결과만 보고 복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그 과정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삭에게 주신 이 100배의 결실은 당연히 물질적인 번영이 있었습니다. 가축이 늘어나고 종이 심히 많아지는 그 물질적인 번영이 있었는데요. 그러나 그 물질적인 번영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는 이 원대한 계획 속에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까도 우리가 찬양했지만은 이 나의 뜻보다 주님의 계획을 신뢰해. 돌이켜보면 이 이삭의 100배의 결실은 하나님의 원대한 그 계획의 스토리 그 중간 속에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왜 이런 복을 주시는가? 그것은 계속해서 나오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택함받은 이 민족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창세기 12장 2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이삭이 거부가 된 것은 이처럼 다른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자손들을 형성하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왜 이러한 복을 받고도 고난의 길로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인가? 왜? 왜 그냥 하나님 번영케 하시고 번성케 하셔서 우리 가족 잘 먹고 잘 살게 하시면 되지, 왜 이렇게 어려운 길들을 가게 하시는가? 고난의 길들을 가게 하시는가? 꼭 어려움과 다툼과 고난 속으로 인도하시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삭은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오늘 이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그 사람은 블레셋의 왕이었습니다. 블레셋의 왕. 이 아비멜렉은 애굽의 바로 왕 같이 바로 1세, 바로 2세 뭐 이런 것처럼 이 블레셋 왕의 호칭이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21장의 아브라함 때도 똑같이 이 블레셋의 아비멜렉 왕이 등장을 하는데요. 재밌는 것은 이 아비멜렉이 그때에도 똑같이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들을 메꿔버리는 일이 창세기 21장 25절에 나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그러지 말라, 그러지 말라고 이 아비멜렉과 언약을 맺습니다. 암양 새끼 7마리를 주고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그곳을 떠나겠다고 하고 언약을 맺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때 언약을 잊고 또 다른 아비멜렉이 이 이삭의 우물을 지금 빼앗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은 그냥 우물을 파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셨던 그 우물을 다시 파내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원래 아브라함의 이 가문은 유목민이었습니다. 유목민, 이제 가축들을 이끌고 돌아다니면서 이제 풀을 먹이고 물을 먹이면서 그 가축들을 기르는 그런 유목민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정착하려다가 보니까 무엇이 필요합니까? 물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물. 근데 지금 이삭이 어떤 상황이죠? 하나님께서 100배의 결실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가축도 너무 많아졌고 종도 너무 많아진 그런 상태였습니다. 때문에 많은 이들이 한 번에 먹고 마실 수 있는 그런 이 생명과도 같은 우물을 찾아내는 것이 가장 급선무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 이삭을 시기하고 쫓아낼 뿐만 아니라 그들이 발견해내었던 우물들을 하나씩 하나씩 계속 막아버리는 그런 만행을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이삭이 발견한 오늘 이 세 가지 우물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삭이 발견했던 우물은 20절에 보시면 어떤 우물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네, 에섹이라고 합니다. 에섹이라고 하는 우물인데요. 각주에 뭐라고 되어 있을까요? 에섹하고 1번 해서 각주가 달려있죠. 어떤 뜻입니까? 네, 다툼입니다. 그러니까 이삭의 가족들이 그랄 그 땅에서 그랄 골짜기에서 우물을 팠는데 블레셋의 그 그랄 목자들이 이제 내놔라, 그 우물은 우리 거다 하고 또 다툼을 걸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툼의 우물이라 해서 에섹이라고 하였고, 이삭은 한 번 더 쫓겨난 이후에 한 번 더 삶의 터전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두 번째 우물을 발견합니다. 21절에 이 두 번째 우물의 이름은 무엇이죠? 신나라고 하는 우물입니다. 이 각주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대적하다, 비난하다, 고소하다, 고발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우물은 이 다툼이었다면 이 두 번째 우물을 발견했을 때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제 비난하고 완전히 적대하고 대적해서 더 큰 다툼, 더 큰 싸움을 지금 벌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삭은 어떻게 할까요? 이제는 좀 이제 두 번, 세 번 참았으니 이제는 좀 싸워서 쟁취할 만도 한데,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삭의 반응은 굉장히 놀랍습니다. 그는 매번 찾아오는 그 갈등과 다툼 속에서 그들과 싸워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고 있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으로 다시 한번 묵묵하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삭하면 어떤 사건이 딱 떠오르십니까, 우리 성도님들?
예, 모리아산이 떠오릅니다. 모리아산 뭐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이 되었든지 간에 나의 앞길을 예비하시고 준비하실 거야. 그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이삭 본인은 그것을 경험하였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또 믿음으로 또 다른 우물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억울한 상황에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은 물러나고 양보하는 믿음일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지 아닌지를 스스로 증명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새 길을 열어주실 것을 믿고 맡기는 것이 우리에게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도 원수들에게 똑같이 칼로 대적하지 않으셨습니다. 말고의 귀를 자른 베드로를 나무라셨죠. 그런 것으로는 이길 수 없다. 악한 마귀가 시험을 걸 때 어떻게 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죽기까지 십자가로 승리하신 분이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싸움의 모범이었습니다. 우리의 억울함도 하나님께 내어 맡길 수 있는 그런 믿음과 순종을 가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러한 갈등과 어려움이 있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에도 갈등과 어려움이 찾아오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중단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것을 어디에서 우리가 잘 알 수 있느냐? 그 다음 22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함께 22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이삭이 인내하고 순종하며 포기하지 않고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끝끝내 여호와께서 넓은 땅을 주셨고 내가 너의 아버지를 통하여 번성케 하실 그 약속을 바로 그곳에서 이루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삭이 경험한 이 22절의 레호보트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단순히 그냥 특이한 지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넓혀주시고 번성케 하시는 그 안식과 평안을 영적으로 상징하는 엄청난 축복의 말씀, 축복의 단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성도님들 각자 각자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시죠. 나에게 르호봇은 무엇인가? 살다 보면 다툼과 대적이 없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이후에 번성하게 하시는 르호봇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느냐라고 제가 질문을 드리는 것입니다.
다툼과 대적만을 바라보면 우리는 넓히시고 번성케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 두 번째에서 쓰러지고 그냥 낙망하게 되는 것이죠. 이 축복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반드시 복주시고 번성케 하신다는 그 약속을 믿고 따라갈 때에 주시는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최선의 길을 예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 성도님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1900년대 초반에 한국은 너무나도 너무나도 가난했습니다. 너무 가난했고요. 심지어는 일제강점기를 겪으면서 극심한 고난 속에 있었습니다. 선교사님들 복음을 전했지만 신앙을 받아들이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1907년 평양 대부흥을 통하여서 엄청난 성장과 부흥을 경험하기는 했지만 일제강점기 때에 신사참배라고 하는 큰 쓰나미로 인해서 많은 순교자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이것을 볼 때에 우리는 부흥 뒤에 순교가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기독교인은 극심한 박해를 받았고 교회를 다니면 조롱과 차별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뿐입니까? 광복 후에도 한국교회는 6.25라고 하는 엄청난 시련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성도들이 순교했고 북한에서는 교회가 철저히 파괴되었습니다. 남한에서도 전쟁으로 인해 교회가 무너지고 많은 성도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살아남은 성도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다시 하나님께 예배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렇게 일제강점기라고 하는 이 에섹, 그리고 6.25라고 하는 신나를 지나자 우리나라와 한국교회는 전 세계에도 유례없는 빠른 성장과 부흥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1970년대, 80년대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들었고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기독교 국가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활발하게 선교를 하는 나라 중에 하나가 되었으며 이러한 신앙의 르호봇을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국 교회가 수많은 다툼과 대적의 시간을 지나도록 인도하시고 결국 세계 선교의 중심이 되는 르호봇의 축복을 허락하셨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나라는 다시 한 번 더 에섹과 신나의 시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2000년대 이후에 한국 교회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급격하게 들어오는 그 물질의 세속화, 그로 인하여서 교회 내에서 갈등이 너무나도 심하게 일어났고 세상 사람들에게 신뢰를 잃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감소하면서 큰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특히 다음 세대의 교회 이탈이 지금 너무나도 심각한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청년부 수련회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19 이후에 교회의 영향력이 약화되었으며 많은 성도들이 신앙에서 멀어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지금은 대통령이 구속되었고 국무총리가 탄핵되었습니다. 온 나라가 서로 각을 세우고 대립하고 있습니다. 절체절명의 이 위기 속에서 사랑하는 우리 산성의 공동체 여러분, 우리는 오늘 다툼과 대적을 넘어 넓히시고 번성하게 하실 르호봇의 하나님을 다시 한번 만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예나 지금이나 이 약속의 말씀 때문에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새로운 르호봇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계십니다. 우리 개인만 아니라 국가와 민족과 교회가 늘 시험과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르호봇을 우리 모두 경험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히브리서 10장 34절 36절 말씀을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는데요. 히브리서 10장 34절 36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0장 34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아멘. 우리의 소유를 빼앗기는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를 얻기 위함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야 약속하신 그것을 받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삭은 두 번이나 우물을 빼앗겼지만 포기하지 않고 담대함을 잃지 않고 끝까지 인내했습니다. 신앙의 길에서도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 약속을 붙들고 끝까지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이 준비하신 넓은 곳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예비하신 르호봇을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확장해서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최종적으로 넓히시고 번성케 하시는 곳은 어딜까요? 이삭은 첫 번째 우물과 두 번째 우물에서는 평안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 우물 르호봇에서는 더 이상 다툼이 없는 참 평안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에섹과 같은 싯나와 같은 이것을 지나서 어디에서 그 르호봇 참 평안을 우리가 누릴 수 있을까요?
요한복음 14장 27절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아멘. 결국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야 우리는 참 안식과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우물과 번성함의 관계는 도대체 뭘까? 왜 이 우물을 발견할 때, 그리고 그 우물을 견디고 참아낼 때에 하나님은 번성함을 허락하시는 걸까? 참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22절에도 24절에도 하나님은 이삭에게 계속해서 번성케 되리라, 번성케 되리라 강조하시며 말씀하십니다. 25절 우리 한번 다시 앞에 넘어오셔서요. 26장 25절 말씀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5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멘. 첫 번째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이제 르호봇에서 브엘세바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뭘 하느냐? 첫 번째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요. 예배죠, 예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이삭의 종들이 뭐 하고 있습니까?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이삭은 지금 르호봇에서 끝나는 축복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가 가는 곳마다 자손을 번성케 하시는 그 축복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즉 이삭의 가문이 100배의 축복을 받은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더 많은 민족을 이루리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는 곳마다 우물을 파시면 좋겠습니다. 한 번의 축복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번성하게 되는 축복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바라기는 저와 성도님들 모두가 이곳만 아니라 저곳에서도, 저곳만 아니라 저 다른 곳에서도 이런 우물을 파내어서 하나님 주시는 번성의 축복 다 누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거 저희가 적용하기 정말 딱 좋잖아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제가 이 교회에 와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문구가 이 제자 삼아 생명 살리는 공동체, 제자 삼아 생명 살리는 공동체. 너무 좋더라고요, 이 멘트가. 이 교회 안에만 파는 게 아니라 어디서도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그곳이 어디가 되었든지 간에 계속해서 우물을 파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또 다른 영혼을 살리고 제자 삼아서 번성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삭이 받은 축복은 단순히 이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이 큰 언약이 성취되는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저희도 그 과정 속에 있고요.
바라기는 저와 우리 산성 공동체가 이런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우물은 그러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이 우물은 도대체 무엇이길래 우리 가운데 이런 생명을 주고 많은 곳에 번성케 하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을까요? 결국 우물이 생명을 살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물. 물이 생명을 살립니다. 뭐가 생명을 살린다고요? 물이 생명을 살립니다. 성경적으로 물이라고 하는 것은 정결케 하는 의미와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생명을 상징합니다. 단순히 그냥 깨끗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생명, 영원한 생명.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생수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선한 목자가 양들을 어디로 인도하십니까? 물가로 인도합니다. 살아야 되니까요. 수가성 여인에게 물을 주십니다. 어떤 물을 주십니까? 영원히 마르지 않는 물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삭이 르호봇에서 찾은 이 우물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얻는 영원한 생명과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삭이 찾은 이 우물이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영생수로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다툼과 대적을 넘어서 예수님께로 나아갈 때 우리는 생명의 샘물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 14절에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솟아나는 샘물, 우물이죠. 샘 근원이죠. 오늘 이삭이 발견한 이 샘 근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샘 근원을 계속해서 발견하고 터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발견하고 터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우물을 발견하여 마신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그 우물을 마신 사람들로서 그 우물을 터뜨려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야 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번성케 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령 젊은 사람들이 다시 교회의 문을 넘어올 수 있도록 색다른 전도 전략, 선교 전략들이 필요합니다. 디지털 시대에 맞는 복음 전파 방법을 우리가 계속 개발해야 되고요. 새로운 형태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본질적인 사역들, 사람과 사랑과 섬김과 복음을 이웃들에게 나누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교회는 여전히 세계 선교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유럽과 아프리카뿐만이 아니라 우리 하는 그 컴패션처럼 북한 선교, 아시아 선교, 중동 선교 계속해서 새로운 영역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소외된 이웃들을 섬기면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실현해야 되는 것이죠. 우물을 파서 터뜨려야 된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세례도 물이죠.
마태복음 이 28장 19절의 말씀처럼 내 가정, 내 교회만 아니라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르호봇 넓혀주신과 번성케 하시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삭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샘물이 이제 우리에게 생명의 샘물, 영생의 샘물이 되었습니다. 바라기는 영원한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생명의 근원 되시는 그분을 끊임없이 파내고 파내어서 만나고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르호봇을 물질적으로만 우리가 바라보지 않고 성경 전체로 꿰뚫어서 예수 그리스도께 연결하여 영적인 평안과 안식 그리고 번성함의 축복을 다 누리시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멘.